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반디 2020년 봄 신상 달달 파스텔 중 파스텔 컬러 언박싱 발색 리뷰 보여드렸잖아요. 그 컬렉션 이용해서 봄 네일 만들어 봤습니다. 엄지는 그냥 그리면 되니까 말고 둘째 둥근 프렌치랑 세 번째에 이 추상화 네일 하는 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에 있는 세로 그라데이션 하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둥근 프렌치 다양한 방법으로 하실 텐데 그냥 제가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내장형 브러쉬로 가운데 부분에 언덕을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러면 가운데 동그란 부분이 생겼잖아요. 거기서 이어지는 각도를 그대로 따라가면서 양 사이드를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 붓결 정리 해주시면 끝입니다. 진짜 쉽죠? One coat은 이렇게 큐어할게요. Two coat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붓을 살짝 밀어 올려서 아래쪽으로 내려주면 위에 언덕이 생기고 그 언덕에 동그란 각을 이용해서 그대로 양 끝까지 연결, 그리고 안부분 발색 잘 나오도록 붓결 정리. 큐어할게요. 다음으로 추상화 네일 해볼 거예요. 보통 붓 터치감이 예쁜 추상화 네일은 이렇게 양을 적게 한 다음에 가볍게 쓸어내리면 되는 줄 알고 계시지만 이렇게 잘 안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팁 알려드리면 그래도 적당량 이렇게 아무렇게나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스텐실 브러쉬를 쓸 거예요. 양쪽 끝부분에 젤을 터치해서 끌어내림으로써 붓 터치감을 일부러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터치감이 아쉽다면 한 번 더 터치해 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됐다면 30초 큐어할게요. 옆에는 내장형 브러쉬만을 이용해서 연보라색을 동그라미 예쁘게 올려주세요. 노란색은 붓 터치가 관건이기 때문에 발색이 어딘 진하고 연해도 되지만 지금 이 보라색은 발색이 전체적으로 잘 나오도록 해주시고 30초 큐어할게요. 그리고 나서 top gel 한번 가볍게 바를 거예요. 라인 그리기 전에 top gel로 이렇게 레이어를 나눠주면 편합니다. 큐어할게요. Top gel에 미경화를 가볍게 닦고 라인을 그릴 컬러 젤을 준비해주세요. 페인팅 젤 아니고 요즘 젤들은 이렇게 발색이 좋아서 발림도 좋고 일반 통젤로 가능합니다.
세필 브러쉬에 젤을 적셔서요. 샘플은 직선이었지만 여기는 곡선을 좀 써서 꽃 하나 그려볼게요. 직선 라인 잘 그리는 법은 이따가 하면서 라인 그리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꽃은 그냥 그리면 됩니다. 추상화 네일에 들어가는 이렇게 라인 드로잉은 너무 각 세우지 말고 대칭도 일부러 틀려가면서 자연스럽게 그려줘야 예뻐요. 이렇게 됐다면 30초 큐어할게요. 무광 느낌 보여드리려고 무광 탑젤 바르고 60초 큐어 해볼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성 네일 어렵지 않죠? 이어서 세로 그라데이션 한번 해볼게요. 밑바탕에 세 가지 색을 우선 얹어줄 거예요. 제일 먼저 노란색, 봄 느낌 물씬 나는 노란색을 올려줍니다. 뭐 일직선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조금 더 느낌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커브를 일부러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귀퉁이에는 연보라 컬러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흐르는 듯이 굴곡을 줘서 그려줄 거예요. 앞서 두 개 제품 정보는 보여드렸었고 이번에 민트 색깔 제품 정보 보여드릴 거예요. 가운데에 이 민트색을 얹어줄 거예요. 내장형 브러쉬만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리다 보면 일정 부분 겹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다만 브러쉬를 꼭 닦고 보틀에 다시 넣는 거 잊지 마세요. 바탕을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 컬러 젤 준비해주세요. 얘는 시럽 핑크 컬러예요. 아주 소량만 이렇게 브러쉬에 남긴 다음에 컬러들 간의 경계를 터치해주세요. 중간중간 브러쉬에 묻은 컬러 젤을 닦아내가며 이번에 조금 더 시럽젤을 떠서 하늘색과 보라색 경계를 무너뜨려 줬고요. 이렇게 젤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핑크가 너무 많은 곳을 터치해서 다듬어 주세요. 기본적으로 한 컬렉션 내에서 컬러들이 굉장히 어울리게 배색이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그 자체로 세 가지 바탕색 자체로도 예쁘지만 이 시럽 젤로 그 중간 경계를 무너뜨려가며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더 예쁜 그라데이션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One coat은 이렇게 하고요. 30초 이대로 큐어할게요. Two coat 땐 one coat 때 했던 작업을 다시 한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엔 노란색, 오른쪽엔 보라색, 그리고 가운데엔 민트색 이렇게 물결 흐르듯이 얹어준 다음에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 컬러 젤 준비해주세요.
붓에 시럽 젤 아주 조금만 묻혀서 경계를 터치해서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세요. 붓 터치하는 법 잘 보셔야 돼요. 바탕 컬러 젤들도 그 melting한 느낌이 있어서 그라데이션이 잘 되는 제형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시럽 컬러를 더해주면 그라데이션이 조금 더 손쉽게 작업이 됩니다. 이렇게 터치하는 과정에서 노란색과 하늘색 사이의 분홍은 약간 보랏빛으로 섞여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하늘색과 보라색 사이는 약간 이렇게 찐핑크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때는 브러쉬에 묻은 양을 다 없앤 다음에 핑크가 너무 많은 곳을 터치해서 덜어내주세요. 보세요. 이렇게. 네, 그러면 하늘색과 연보라색 사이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됐다면 30초 큐어할게요. 라인 그리기 위해서 이번엔 top gel 바르지 않고 그냥 컬러젤의 미경화만 닦아줄 거예요. 아까 튤립 그릴 때 썼던 하늘색 폴리시 젤 그대로 쓸 거고요. 세필 브러쉬에 묻혀서 직선 그릴게요. 직선을 이렇게 가로선은 특히 한 번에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어 그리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한 번에 그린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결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쭉 그리다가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연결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끊어진 부분에서 다시 시작을 하면 이어 붙인 데가 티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하기 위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처음 한 번에 갈 수 있는 만큼 가고요, 라인을. 그리고 그린 라인의 약 3분의 1 지점을 되돌아가세요. 그래서 거기부터 시작해서 라인을 다시 갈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또 다시 3분의 1 지점 앞으로 가서 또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하면 라인을 그리기가 쉽습니다. 세로선이 가로선보단 조금 더 쉽죠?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고 또 마찬가지로 3분의 1 이전 지점에서 시작해서 끝까지 가는 거죠. 만약에 컬러젤의 발색이 아쉬워서 조금 더 얇아졌다 그러면 얇아진 부분, 더 그리고 싶은 부분에 3분의 1 이전 부분까지 올라가서 다시 시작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는 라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그리면 라인을 끊어져 보이지 않고 한 번에 그린 것처럼 예쁘게 그릴 수 있답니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아래쪽 라인이 두 개로 그려졌다면 수정 툴 이용해서 쓱 밀어주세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지워집니다. 얘는 또 폴리시 젤이어서 더 남지도 않고 깔끔하게 잘 지워지네요. 이대로 30초 큐어할게요.
지금 유광인 상태에도 그라데이션이 예쁘지만 무광 필터를 씌워주면 조금 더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거예요. 가볍게 무광 탑젤 한번 바르고 60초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내장형 브러쉬로 하는 세로 그라데이션 어렵지 않죠? 오늘 보여드린 3개 아트 전부 보여드릴게요. 사실 특별한 기법은 없었는데 반디 봄 신상의 컬러감만으로도 이렇게 예쁜 아트가 완성되었어요. 제품 있으신 분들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